보톡스 주름치료 안내. 보툴리눔 독소, 일명 보톡스는 보툴리눔이라는 세균이 생산하는 신경독을 안전하게 정제하여 주사제로 만든 것으로 운동신경의 전기신호 전달을 차단, 일정 기간 동안 근육을 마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에는 표정근이라고 불리는 근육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이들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의해 다양한 표정들이 연출되는데, 이러한 표정근의 반복적인 수축은 그 위를 덮고 있는 피부에 주름을 발생시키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보톡스 주름 치료는 주름의 원인이 되는 표정근의 위치를 확인한 다음 소량의 보톡스를 주입, 해당 표정근을 일정 시간 마비시킴으로써 이미 형성된 피부의 주름을 펴주고 추가적인 주름의 발생과 진행을 예방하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뿐만 아니라 마비된 근육과 주위 조직에는 약간의 부종이 형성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 피부가 탱탱해지면서 추가적인 주름 개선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보톡스 시술은 매우 가는 주사 바늘을 이용하며 시술에 앞서 국소 마취제가 포함된 크림을 바르거나 얼음 찜질을 하기 때문에 약간 따끔한 느낌만 있을 뿐 별다른 통증은 없습니다. 시술에 걸리는 시간은 치료를 필요로 하는 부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나 통상 5분에서 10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시술 당일부터 세수와 화장이 가능하고 별다른 주의사항 없이 곧바로 정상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톡스를 이용한 주름 치료는 주름 자체를 개선시킬 뿐 아니라 마비가 나타나는 기간 동안 주름의 발생과 진행을 막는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보톡스에 의한 주름 개선 효과는 시술 후 1일에서 5일 사이에 나타나기 시작하여 1, 2주 후 최대 효과를 보이는데, 보톡스의 근육마비 효과는 6개월 정도 유지되므로 해당 기간이 지나면 추가적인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근육은 장기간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이 떨어지면서 마비 상태가 지속되는 성질이 있으므로 실제로는 2, 3년 반복해서 맞으신 후 더 이상 시술을 받지 않더라도 주름 제거 효과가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보톡스 주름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